김현철 대통령이란 작자가 국민을 개돼지로 보고 있다. 국민일보에서 이천이십 년 일월 십오일 오후 한 시 삼십이 분에 올린 기사입니다. 이 강의를 녹화하는 시간은 세 시 오십일 분입니다. 약 한 시간, 어, 한 시간 이십 분, 한 시간 이십 분 전에 올라온 기사입니다. 와이에스 차남 김현철이가 페이스북에 문재인 대통령 신년 기자회견을 맹비난하는 글을 올렸다. 그는 대통령이란 작자가 국민을 개돼지로 보고 능멸한다는 거침없는 표현까지 동원했다. 자, 대통령이란 작자가 기자회견이랍시고 국민들을 개돼지로 보고 능멸하고 있다. 가만히 있으면 정말 그들은 우리를 얕잡아보고 우리를 그저 한낱 놀이개로 취급할 것이다. 세상은 북한 체제와 비슷한 전, 전체 국가를 전락할 것이라고 비난했다. 자, 이 김현철이가 김영삼 전 대통령의 장남이었죠. 그런데 이 김현철이가 이 년 반 전에 저번 대선에서 민주당 소속이었고 문재인을 대통령 만든 데 앞장섰던 그 앞잡이입니다. 김현철이가. 근데 김현철이가 이제 이 년 육 개월 만에 문재인의 그 실체를 알고 이제 이렇게 결별을 한 겁니다. 진중권처럼. 자, 이 기사에 대해서 좋아요 사천사백육십팔, 문재인을 반대하는 사람들이죠. 그 다음에 화나요 육백칠십칠, 왜 우리 문재인 선생을 욕하느냐 하는 게 육백칠십칠, 이 문재인 지지자들이죠. 약, 약 열 배가 더 많습니다. 뭐 비율로 계산해도 이게 십오 퍼센트 대 팔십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이게 조작 없는 진정한 민심입니다. 자, 여기 대해서 지금 댓글이 이천백팔십사 개나 달렸습니다. 시간이라고는 두 시간도, 두 시간도 채 안 됐죠. 한 시간, 지금 네 시고 한 시 반이니까 두 시간 반 됐나? 두 시간 반 만에 댓글이 이천백팔십사 개가 달렸습니다. 이 댓글 여기서 보게 되게 되게 되면은 어마어마한 공감 클릭수가 있습니다. 그거 좀 전에 보고 들었는데 싹 옮겨버렸네요. 그 공감도 이 수천 개, 이게 비슷한 비율로 어, 사오천 개가 공감한다 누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비, 공감하지 않는다가 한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쯤 됩니다. 근데 그게 지금 화면을 켜니까, 이제 녹화용 컴퓨터를 켜니까 싹 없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언론사 넘어가 버렸습니다. 여기 가게 되면은 독가, 공감 같은 게 안 나타나거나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바로 없네요. 바로 없네요. 이런 식으로 이런 조작하는구나. 제가 이게 지금 녹화하기 오 분 전에, 지금 녹화하기 오 분 전에, 자, 여기에 이 공감한다가 뭐 삼천 개, 공감하지 않는다가 뭐 백이십팔 개 이런 식으로 다 있는 걸 보고 지금 녹화하려고 들어왔거든요. 컴퓨터를 키니까 네이버에서 없어지고 이게 지금 일로 넘어와 버렸습니다. 언론사로. 언론사 넘어와 버리면서 이게 싹 다 없어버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여론 조작을 하네요. 이야, 뭐 전부 다 비난하는 겁니다. 전부 다 비난하는 걸. 저, 근데, 야, 이런 식으로 조작을 하는구나. 인생은 요지경인 거 맞네. 문통 지지한다고 김영삼 아들, 김대중 아들 다 모았다고 대깨문들이 난리칠 때는 엊그제 같은데 이제 문통 비난한다고 대깨문들 바로 적폐로 취급해버리네. 이랬다 저랬다는 김현철도 문제고 시시각각 변하는 대깨문들 정치 논리 또한 코미디다. 내가 볼 땐 둘 다 다를 바 없다. 이런데 이 댓글이 공감한다가 수천 개, 비공감한다가 뭐 고작 몇십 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바로 몇 분 상간에 옮겨버리면서 없어져 버렸습니다. 공감 비공감. 이야, 이 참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조작을 하는구나, 여론을. 요거 다시 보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 이 기사에 대해서 이제 뭐 읽어봤자 전부 다 그 문재인 비난하는 글이고요. 이겁니다. 여기서는 좋아요 사천칠백육십이, 이것이 지금 현 정부를 반대하고 규탄하는 사람들입니다. 화나요 칠백이십육, 왜 우리 문재인 하늘 같은 선생님을 갖다가 욕하냐. 지지자들입니다. 칠백이십육, 사천칠백육십이 대 칠백이십육. 이게 그대로 국민 여론입니다. 조작 없는 국민 여론. 이 댓글 여기 남아있다가 컴퓨터 키자마자 옮길 때만 없었네요. 참, 이야, 이런 식으로 조작하는군요. 네. 이런 식으로. 예. 자, 또 다음 강의에서 보겠습니다.